안녕하세요. 근육몬 귀염둥이입니다. 폭식, 완전히 사라질까요? 솔직히 그렇진 않아요. 하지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게 나를 압도하느냐, 아니면 이제는 내가 이 감정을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느냐, 그 차이가 바로 완치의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주제는 앞으로 여러 영상에서 나눠서 다룰 거예요. 오늘은 제가 폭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던 다섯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내 자유의지로 하루, 일주일, 그리고 일 년을 편안하게 이끌게 된 비법 다섯 가지. 첫 번째, 나를 위한 돈을 아끼지 마세요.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우울증에 걸렸다면 빚을 내서라도 다시 살아볼 방법을 찾아라. 이건 무책임하게 쓰라는 말이 아니에요. 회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문제를 해결하라는 뜻이죠. 저는 제 외모를 깔끔하게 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았어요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, 머리, 식단, 운동, 영양제. 이건 꾸밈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시작이었어요. 그리고 제 자아를 성장시키는 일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. 대회 참가비, 공부, 책, 선물. 이건 단순히 소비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단단하게 만드는 투자였어요. 우리는 생각보다 오래 자신을 뒤로 미뤄두고 살아왔습니다. 이제는 그 공백을 채워야 돼요. 지금 당장 돈이 모이지 않아도 괜찮아요. 내 자산을 늘리는 시기가 아니라 내 자아를 늘리는 시기니까요. 그렇게 건강하고 단단해진 내가 되면 외적인 것에도 좀 덜 휘둘리고 또 조금씩 돈 모을 명분과 힘이 생깁니다. 두 번째, 나에 대한 공부를 시작하세요. 이제부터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, 나와 친해져야 됩니다. 내가 좋아하는 음식, 날씨, 사람, 상황, 이런 사소한 것부터 기록하세요. 나는 어떤 사람일까? 나는 어떤 상황에서 마음이 편하지? 나는 왜 이런 선택을 할까? 이건 단순한 자기 분석이 아니라 나를 믿어주는 연습이에요. 감사일기를 써도 좋고 끌어당김 일기나 도서관에서 끌리는 책 제목을 적어도 좋아요. 챗지피티 같은 도구에게도 물어보세요. 난 어떤 사람일까? 그 질문의 출발점이 바로 자기 사랑이에요. 세 번째, 루틴을 지키세요. 어떤 변화든 편한 상태로는 절대 오지 않습니다. 편함만 찾다 보면 결국 자기 혐오로 돌아오죠. 저도 그랬어요. 폭식, 자괴감, 회피, 또 폭식. 이 악순환을 끊는 유일한 방법은 관성을 깨는 것이었습니다. 몸과 마음은 학습으로 바뀝니다. 오늘 피곤해서 운동을 안 갔더니 기분이 더 나쁘네. 이 경험 하나가 다음 선택을 바꿉니다. 루틴은 작은 약속을 매일 지키는 연습이에요. 실패해도 괜찮습니다. 계속 하다 보면 성공하는 날이 많아지고 어느 순간 그게 당연한 나가 됩니다.
네 번째, 운동을 하세요. 운동은 다이어트를 위한 벌이 아닙니다. 운동은 내 몸과 마음을 정화시켜주고 단련시켜주는 신이 준 선물이에요. 나한테 맞는 운동을 찾으세요. 요가, 러닝, 등산, 필라테스, 크로스핏 뭐든 좋아요. 몸을 움직이는 순간 마음도 정리됩니다. 저는 운동용품에도 돈을 아끼지 않았어요. 그건 꾸밈이 아니라 지속의 장치였거든요. 더 상쾌하게 씻기 위해 운동을 간다. 밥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운동을 간다. 이런 사소한 동기라도 괜찮아요. 운동은 자기와의 약속을 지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. 다섯 번째, 나를 무조건 사랑하세요. 결국 앞에 네 가지는 모두 여기에 닿아요. 폭식은 자기 부정의 결과예요. 나는 또 실패할 거야. 나는 안 돼. 이런 무의식이 계속 폭식을 부릅니다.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세요. 그래, 나도 부족해. 하지만 계속 나아지고 있어. 그 믿음이 생기면 타인의 시선보다 내 중심이 훨씬 커집니다. 누가 칭찬해 줘서가 아니라 내 안에서 나를 믿는 힘, 그게 진짜 회복이에요. 이 다섯 가지를 때에 따라 도구처럼 써보세요. 그러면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거예요. 아, 나 진짜 예전에 폭식 때문에 힘들어 했었지. 그날이 꼭 올 겁니다. 저는 오늘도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근육몬 귀염둥이였습니다.